그렇지. 으아, 오, 오, 오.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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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야, 야, 진짜 이런 게, 이, 이런 게 살맛이다, 이런 게. Fire, fire, fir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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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세요, 샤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샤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샤크입니다. 네, 오늘 이 편이죠? 아, 빨리 사야 돼. 예, 빨리. 아, 오십 개를 모아야 돼요. 저걸 살려면은. 흙을. 오, 흙 많이 나온다. 나무가 돌보다 안 캐져요. 곡괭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는 나무가 돌보다 안 캐져가지고 이렇게 빨리 눌러, 눌러야 돼요. 이, 이제 됐겠죠? 지금 남은 흙만 캐고 갑시다. 네, 됐네요. 한번 사, 사볼게요. 네, 이렇게 샀습니다. 지금, 지금은 종이 모자랑 종이 옷을 입고 있어요. 종이. 오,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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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호박 좋은 거예요, 호박. 벌써 호박 두 개죠. 이거 예전에 해봤기 때문에. 스테이지도 있는데 이거. 호박. 이게 유리도 있어요, 유리. 다음 스테이지에 가면은 유리도 있고 수박도 있어요. 아니, 수박이 된다. <coughs> 그, <coughs> 뭐지? 선인장인가? 네, 그것도 있어요. 이제 다 모였나? 네, 이십오 개 종이 그 바지를 사볼게요. 네, 그건 샀죠? 그리고 네, 이렇게 하고 종이 신발까지 이렇게 샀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걸 열어야 되는데 이걸 열려면 흙이 천 개가 필요해요. 네, 흙이 천 개. 흙 천 개. 천 개. 천 개. 천 개. 나 한 백, 백 개까지 한번 모, 모아볼게요. 네, 여러분들 전 몰랐는데 이게 흔들어도 캐져요. 곱하기 이가 붙으면서 흔들어도 이게 캐지더라고요. 신기 신기. 네, 그러면 진짜 한번 지금 몇 개지? 사십육 개. 네. 지금 몇 분 했는데 사십육 개. 네. 진짜 모아가, 모아, 모아보겠습니다. 진짜. 와, 백 개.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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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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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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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소리 왜 이렇게 크냐, 빨리. 그렇지, 빨리. 연기, 연기, 연기. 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 붙어. 불이 붙어야 돼, 불이 붙어야 돼, 불 붙어야 돼. 불 붙어야 돼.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렇지. 으아, 오, 오, 오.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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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야, 야, 진짜 이런 게, 이, 이런 게 살맛이다, 이런 게. Fire, fire, fire! 오, 오, 오. 장난치지 말고. 끝까지 모, 모, 모을게요. 야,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이 뭐야, 왜 안 나와? 허허, 몇 개냐. 이백 개. 장난해! 자, 한번 삽을 한번 사봅시다. 아, 오, 삽, 삽 사면 안 돼. 삽은 지, 삽은 지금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곡괭이 내구도 대박. 내구도 대박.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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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 뭐. 네, 여러분들, 그냥 삽을 사볼게요. 와우. 오, 호박. 오, 왠지 더 빨리 캐지는 것 같죠? 이게 달았다! 네, 여러분. 이거를 여기서 다 하는 건 좀 무리일 것 같고, 일단은 제가요, 네, 이거를 다음 편에는 이거를 열어 갖고, 열어 갖고 올게요, 그냥. 네, 그럼 다음 편에 모래지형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 끝.